아니.
무서워하실 거 없어요. 가보세요 한번.
오, 오, 씨.
오, 잡으시려고 하셨어요.
우!
네.
이거 어떻게 건너? 어우.
한번 여기 앞쪽으로 살짝만 나가보실까요?
네.
살짝만 타이트하게 해드릴게요. 네, 검은색 줄 잡고 천천히 앞으로 나가보실게요.
어휴. 아휴, 참나.
하실만한가요?
에?
하실만한가요?
가실만한데 밑에 보면 아이야.
살짝만 더 무섭게 해드릴까요?
에?
중간에 가시는데?
아니, 왜, 아니, <laughs> 저기요.
왜요? 왜요?
아, 저기요.
왜요? 가보세요. 앞으로 가보세요. 왜요? 왜요?
아니,
무서워하실 거 없어요. 가보세요 한번.
아니, 그게 아니라.
천천히 앞으로 가보세요.
야, 이거 장난 아니네. 아, 잠깐만. 아이, 나 이 사람이 좀. 아, 아이고.
자, 여기 마지막 이 네 개는 줄을 안 잡고 오실 거예요.
이거를?
네, 줄을 안 잡고 와보세요. 만약 줄 잡으시면은 한 번이라도 잡으신다 다시 보낼 거예요.
아, 진짜.
네.
오, 오, 씨.
오, 잡으시려고 하셨어요. 오히려 천천히 오시면 더 흔들려요. 차라리 빨리 와버리시는 게 나아요.
그러니까. 아.
그쵸? 그쵸? 아, 성공하셨습니다.
너무 빨리 가시는데?
잠시만요. 네, 천천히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.
야, 이거. <laughs> 지금 어질어질해요. 와.
무슨 마지막은 거의 도망치는 것 같았어요. <laughs> 손에 땀나 막 이거 어떻게. 출발하겠습니다. 원준아 가자! 오, 높다, 높다, 높다. 와, 엄청 빨라요.
자, 트립인코리아 화이팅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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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.
안녕. 둘 중에 한 명만 올라갈 수 있어요, 오늘.
네, 네,
그래서 한 명만 골라주세요.
네, 한 명. 네.
아!
빨리
예!
올라가 보겠습니다.
Let's go!
고! 우와!
잘한다.
잡기 어려운 것만 잡고 가고 있으신데요.
그러니까 아니, 쉬운 거 잡으셔야 돼.
제가 일부러 지금 <laughs> 그런 것 같은데? 와, 저는 근데 진짜로 이 클라이밍은 처음 해봐요. 처음 하는 거 치곤 잘하는 거죠?
아, 지금 잘하고 있어요.
잡고 뒤로 누우시면 됩니다. 네, 발로 살살.
너무 확 뛰었다.
아니, 엄청 안정적이게 내려오신 거예요.